안녕하세요. 댄싱 디지털 쌤입니다. 미운 사람 32카운트 포월 베이너 작품입니다. 노 태그 노 리스타트입니다. 가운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섹션입니다. 크로스 사이드 포인트 크로스 사이드 포인트 왼쪽으로 90도 패들 턴이 있습니다. 포월 스텝 패들 턴한번더 패들 턴을 해줍니다. 2번 섹션입니다. 엑 스텝 키 하실 때 손톱입니다. 백스때 키, 백스때 키. 마지막은 사이드 터치. 3번 섹션입니다. 오른쪽 몬트레이터입니다. 사이드 포인 두개 더, 사이드 포인 두개 더, 한번 더, 사이드 포인 두개 더, 사이드 포인 두개 더. 4번 섹션입니다. 오른쪽 미들스테이. 자자백왼 비커버가 있습니다. 자자자. 백락 릴리커버 왼쪽도 사이드 자세인데 오른쪽 후시도 턴이 있습니다. 착착착 맥락 리커버 풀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Sí.